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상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출간한 책에 들어있는 레몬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레몬 파운드 케이크 위에 이제 이탈리안 머랭으로 예쁘게 덮어서 마무리하는 작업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몬 파운드 케이크는 레몬 zest가 많이 들어가서 레몬 향이 굉장히 강한 디저트예요. 그래서 다른 zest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다양한 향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파운드 케이크는 공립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립법인데 파운드는 제누아즈랑 또 다르게 기포를 전혀 만들지 않고 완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계란이랑 생크림, 설탕 다 한 번에 비커에 담을게요. 레몬 zest까지 넣어볼게요. 요거는 기포를 만들지 않고 완벽하게 섞어내야 되기 때문에 핸드블렌더를 사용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제 업장에서 얘를 만드실 경우에는 한 번에 하나, 두 개만 만들 순 없잖아요. 이제 여러 개를 만들 때는 이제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이거를 한번 갈아서 섞어볼게요. 이렇게 반죽을 1분 정도 갈아주신 다음에 얘를 볼에 옮겨서 이제 다음 재료 섞어볼게요. 레몬 주스 넣고 가볍게 섞어주시고요. 가루를 넣을 건데 얘가 지금 굉장히 물성이 강한 애기 때문에 채를 쳐서 넣지 않거나 채를 만약에 많은 양을 한 번에 만들 때 그냥 채를 치더라도 한 번에 많은 양의 반죽, 가루 재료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뭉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 번에 나눠서 넣어주시고 웬만하면 채를 치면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주걱으로 가볍게 섞을게요. 첫 번째 넣은 가루가 다 섞이면 나머지 가루 다 넣어볼게요.
주걱으로 완벽하게 섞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날가루가 없고요. 이렇게 되면은 한 50도 정도로 녹인 버터 넣고 섞어볼게요. 레몬 제스트 양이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향이 정말 강하게 올라와요. 저희는 냉동 레몬 제스트를 쓰고 있어요. 제스트가 냉동으로 되어 있는 게 레몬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한데 유자도 있고요. 그래서 일반 생 레몬을 사용하면은 사실 하나를 긁었을 때 한 2g, 3g 정도밖에 나오지 않거든요. 제대로 긁었을 때요. 그래서 냉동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업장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편하실 거예요. 향도 생각보다 많이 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반죽을 계란이랑 설탕을 섞을 때는 제가 핸드블렌더로 했는데 왜 가루 재료 넣을 때는 주걱으로 했냐라고 많이들 여쭤보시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가루에 들어있는 단백질 성분이랑 계란의 수분이랑 만나고 그 다음부터 저희가 만약에 기계로, 그러니까 핸드블렌더로 이 반죽을 치대게 되면 이 반죽 안에 탄성이 생기게 돼요. 탄성이 뭐냐면 저희가 빵 먹을 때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단단한 그런 힘이 탄성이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파운드 케이크에 그런 탄성이 생겨서 굽게 되면 파운드 케이크가 가볍고 촉촉한 게 아니라 되게 떡처럼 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루 넣었을 때는 반드시 주걱으로 조심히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반죽은 벌써 이렇게 끝이 났어요. 이제 얘를 틀에다 넣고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길다랗고 얇은 파운드 틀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얘가 되게 안에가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틀이라서 그냥 버터칠하고 밀가루, 덧가루 칠해가지고 파운드 굽기에는 가끔씩 잘 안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깨끗하게 빼내려고 유산지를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네, 요거에 맞춰서 좀 잘라볼게요. 네. 요 정도.
얘가 틀에 좀 잘 맞춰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안에 넣어볼게요. 얘가 어찌됐든 이 파운드 틀 모양을 되게 이 모양대로 잘 구워져야지 예쁘기 때문에 유산지를 되게 잘 만들어 주셔야 돼요. 구겨지는 부분 없이 옆에가 딱 들어가게 주시고, 모서리, 안쪽에 모서리 부분도 유산지 뜨지 않게 잘 눌러서 끝부분 좀 튀어나오는 부분 잘라볼게요. 여기 또 자를 거예요. 정말 파운드 틀 높이에 딱 맞게. 자, 이렇게 되면은 안에 반죽을 한번 넣어볼게요. 얘가 파운드 틀이 워낙 이제 안에가 좁다 보니까 반죽을 그냥 붓기보다는 이렇게 짤주원 이용해서 넣는 게 훨씬 더 깨끗하게 넣을 수 있어요. 네, 여기다 담아볼게요.
제가 파운드 반죽을 넣을 때 이제 저울을 사용하는 이유가 웬만하면은 동일하게 얘를 굽는 게 좋잖아요. 특히 판매를 할 때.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위에다가 철판을 올려서 이 파운드 틀 모양 그대로 구워지게 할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양을 동일하게 넣는 게 중요해요. 넣어볼게요. 안쪽서부터 잘 예쁘게 넣어주세요. 자, 360g 정도 담아주시면 되고요. 틀에 담은 다음에 위에 철판을 올려서 170도에 40분 정도 구워볼게요. 레몬 파운드는 제가 구운 다음에 시럽을 한번 전체적으로 바르고 wrapping 한번 해서 냉장고에서 하루 보관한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위에 이탈리안 머랭으로 장식을 할 건데, 이탈리안 머랭도 제가 지난번에 영상 올려드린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보실 수 있어요. 자, 깍지는 오늘 제가 생토노레 깍지를 쓸 건데요. 자, 683번 깍지를 쓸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끝면에 먼저 자르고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L자로. 그냥 요게 홀케이크로 마무리를 할 거라서 그냥 자르고 데코레이션을 하는 게 결과물이 더 예쁘거든요. 자, 평평하게 잘 잘라주시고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찢어진 부분이, 깍지 찢어진 부분이 위로 가게 한 다음에요. 자, 균일하게 끊김없이 이렇게 예쁘게 짜주시고요. 그 다음에 토치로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제 생각에는 반쪽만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레몬 타르트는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이탈리안 머랭을 이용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봤는데요. 사실 이탈리안 머랭을 올리는 순간 판매는 하루로 바뀌기 때문에 저는 판매할 때는 그냥 이렇게 파운드 케이크만 구워서 판매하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왜냐면 이탈리안 머랭을 이렇게 올려서 냉장고 보관하면 얘가 약간 습을 먹으면서 얘가 모양이 약간 변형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이제 응용해서 판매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만약에 파운드 케이크만 판매하고 싶으시다면 파운드 케이크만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한 달 정도 안에 판매하셔도 괜찮아요. 해동은 반드시 냉장 해동 해주시고요. 쇼케이스에 옮겨서 한 4일 정도 판매하실 수 있고요. 단 파운드 케이크도 마찬가지로 얘가 마를 수 있기 때문에 밀봉을 좀 해서 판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 크림이 위에 올라가 있지 않은 이상 얘는 이제 실온에서도 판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판매하시기 좋은 제품이에요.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앞으로 많은 베이킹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